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믿음의 가정이라니까 뭔가를 믿, 믿음이 있겠죠. 든든한 믿음. 믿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사람을 믿는 믿음이 있고, 아니면은 자기 자신의 어떤 뭐 권위나 직책이나 사회에서 어떤 주어진 자기의 직분을 가지고 믿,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믿음의 가정이라는 거는, 이 가정이라는 거는 누구를 의지하는가 따라서 그 가정이 흔들릴 때, 어려울 때 나타나는 힘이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럼 어떤 믿음의 가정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남을 도와주는 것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봉사자라고 그러니까 내가 뭘 막 물질로 많이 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진정해서 우러나, 우러나서 하는 거예요. 우러나서. 내가 뭘 누구를 도와서 생색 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이름 드러내고 내 이력에 뭘 도왔다, 뭐 내가 뭐 했다, 뭐 이래가지고서는 뭐 출마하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속에 진정한 마음으로 아무도 모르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돕는 봉사자, 누구에게 나타내지 않고 도와주는 사람을 영적인 봉사자라고 하는데 그것을 겸손한 봉사자라고도 말합니다. 겸손한 봉사자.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는 또 누구든지 제자들의 이름으로 더 작은 자 중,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 냉수 한 그릇 주는 것 어렵지 않아요. 왜? 우리는 물 흔하니까 줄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얘기예요. 그런데 저 아프리카 오지로 가면 물이 없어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이 물을 굉장히 멀리 가서 물을 이고 옵니다. 한 통씩. 그래 여다가 산에서 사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일이 있어요. 제가 선교 간다고 갔더니까 그곳에서 그 선교사님이 하는 이야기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자기네 교인들이 막 물을 열심히 이제 퍼다 놓은 거예요. 물을 이제 먹으려고, 그 오면 쓰려고. 근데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보면 물이 있거든요. 목욕을 다 한 거예요, 샤워를.
어머니 뭐 <laughs>
그러니까 아니 자기들은 먹으려고 지금 먹는 샤워하는 거 상상도 못했는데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샤워를 해서 물을 다 쓴 거예요. 물을, 물이 얼마나 귀한가. 근데 우리나라는 뭘 많이 쓰면 물 쓰듯 한다 그러죠. 물 쓰듯. 물을 너무 흔하게 쓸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물을 흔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 이 티비에 보면은 무슨 선전할 때 그 물 때문에 물 그 무슨 모금하면서 선교하라고 하는 그 거기서 뭐 애들이 막 흙물을 퍼가지고 하는 그런 거 보잖아요. 우리는요. 그런데 물 한 그릇 준 그 사람, 물이 우리는 흔하게 쓰는 은혜를 누리고 살지만 없는 데는 굉장히 귀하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 흔한 데서 물 한 그릇 떠주는 것도 떠주는 것도 봉사자라는 거예요. 봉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것으로 뭘 내가 뭐 많은 것을 해야 되는 줄로 착각하지 마세요. 남을 위해서 조그마한 일 도와주는 거예요. 할머니들이 짐을 들고 가는데, 아니 또 요즘 그것도 힘들어요. 하도 나쁜 사람들이 가끔씩 있어가지고 남의 짐 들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요즘 할머니들 짐 들어준다 해도 절대 안 해. 꼭 끌어안고 안 내놔요. 내가 갈 수 있다고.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겸손한 봉사자의 역할을 해보지 않으시렵니까? 그리고 자선적인 봉사자는 거예요. 자선을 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자에게 인자하시다. 악한 자나 꾸어줄 줄 모르는 자에게도 인자하시라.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원수를. 그리고 선대해 주라는 거예요. 남에게 뭘 해줄 때는 바라지 말고 해주라는 거예요. 우리는 남을 돕는다 그러고 남을 위한다 그러고 남을 뭐 어, 선교한다 하면서는 내가 이거 해줬는데 어디가 자랑하려고. 자랑하지 마세요. 그냥 할 때는 우리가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을 강조할 때 남을 도와줄 때 저 사람한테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 주지 말라 그러죠. 받을 수 없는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갚을 게 없으니까 못 갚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우리는 받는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그런 봉사가 진정한 봉사예요.
내가 저 사람, 내가 밥을 만 원짜리를 샀어요. 그때 그 사람이 미안하다고 날 불러가지고 이만 원짜리 사줬어. 그러면 나는 봉사가 아니에요. 얻어먹으려고 어, 낚시질한 거예요. 낚시질. 미끼로 갖다 딱. 그런 거는 봉사가 아니에요. 그런 건 자선이 아니에요. 우리는 남에게 줄 때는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준 것은 기억하지 마세요. 내가 준 것은 기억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옛날에는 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부모 자식 간에 그러죠. 내가 네 키울 때 어떻게 했는데, 누가 키워 그렇게 키우라 그랬나 그래요? 자기가 좋아서 키웠잖아요. 근데 아들이 서운하게 하면 말이야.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나와 여러분들은 그런 데서 자유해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사역자의 의무예요. 사역자라니까 뭐예요? 우리가 일하는 것이 모두 다 사역이에요. 사역이에요. 사역이라고 하니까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남을 섬기는 것이, 섬기는 것이 생활화 돼야 돼요. 남을 섬기는 것. 우리가 이번에 추석이니까, 내일 추석이니까 모이는데, 괜히 내가 뭐 많이 했다고, 내가 뭐, 어, 어, 국도 내가 끓였고, 부치기도 내가 했고, 뭐 밥도 내가 했고, 반찬 내가, 내가 어제 하루 종일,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냥 했으면 했는 거지, 뭘. 그런데 내가 하고, 하고 나눠줘 그 사람들이 먹는 거 보면 너무 흐뭇하지 않아요? 할 때는 힘들었지만. 농사를 지어보니까요. 우리가 농사를 조금 짓잖아요. 다시 싫어하지 말아요. 내년에 안 한다, 올해는 안 한다 하면서도 계속해요. 그런데 그것을 수확해가지고 남을 나누어 줄 때, 뭘 주면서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아, 하나 더 가져가라고. 막 인심 쓸 때. 그 기분, 주는 기쁨이 내가 힘들고 땀 흘리고 숨차고 막, 아우, 나 뭐 못한다고 짜증날 때는요, 하나 또 주고 싶지 않아요. 누가 하나 또 주고. 그러나 그런 고통을 잊어버린 거예요. 남에게 베푸는 사랑. 그게 사역자의 의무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니. 네가 남에게 지도자가 되고 싶으냐? 남을 다스리며 네가 으뜸이 되고 싶으냐? 그러려면 어떻게 돼? 네가 종이 되라, 종이 되라. 종이 되는 거야. 종이라고 그 사람에게 뭐 귀속되는 것이 아니라 종처럼 그 사람을 받들어 주는 거예요. 받들어 줬더니까 이 사람도 받들어주고 저 사람도 받들어주고 모든 사람 그래 좋다고 다 해줬더니까 나중에 누구를 무엇을 대표를 설 때 그 사람이 해야 된다. 그 사람이 해야 된다. 나는 요즘 그 어떤 목사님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분이 뭘 이렇게 남 도와주는 걸 잘해요. 그러니까 막 여기 가서도 이거 뭐 한번 해주고, 근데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그래요. 이 양반이 뭐 목사인 줄 모르는 거예요. 동네에서. 뭐 하는 사람이냐고. 매일 그리고 낮에 집에 있어요. 또 출근도 안 하고. 그러니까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뭘 그 동네에서 아파트에서 뭔 일이 있으면 자기가 다, 다 해주는 거예요. 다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목사인 줄 알았어요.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들이 그 동네에서 이장을 뽑는데 이장하라고 자꾸 그래요. 그러니까 왜 그 하라 그랬을까요? 남을 도와주는 거. 종, 그 종이 아니라 남을 도와주는 종처럼 도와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면 내 돈 들여가면서 그분은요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 살 거 있으면 사가지고 자기 돈으로 사가지고 가서 해줘요. 그랬더니 우리가 남에게 대표가 되고 싶으면요 도와주는 거예요. 종이 먼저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근데 교인들이요, 잘 하시는 분은 잘하지만 그렇게 못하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계속 뭐 따져요. 나는 이거 했는데 니는 이거 해야지 뭐. 왜 따지냐고요? 그렇게 따지려면 하지 마세요. 우리 가정에서도 똑같아요. 동서 만나고 형님 만나고 뭐 아랫동서 만나고 뭐 어쩌고 하면은 내가 먼저 봉사하고 내가 먼저 땀 흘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수고한 것 아무것도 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잘한 것 칭찬해 주세요. 어떤 집은 그래요. 며느리가 가서 열심히 일하고 했는데 손아래 동서가 이게 겁도 없이 오지도 안 하고 딸랑딸랑 늦게 다 해놓은데 먹을 때 탁 와가지고 어머님 아버님 뭐 용돈이 봉투 하나 탁 주고 지가 잘한 것처럼 막 공주 미워 죽겠대, 미워 죽겠대. 미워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에게 그래 동서, 니는 엄마 아버지한테 돈도 드리고 참 용돈 드리고 잘했다. 잘했다. 나는 백만 원 드렸는데 지는 오십만 원 드렸어도 잘했다 잘했다. 나는 막 그렇게 못한다. 나중에 알면은 얼마나 미안해 할까요? 자기는 오십만 원 드리고 폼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형님은 와서 일도 열심히 하고 돈도 백만 원 드렸네. 그럼 그 다음에 형님을 볼 때 어떻게 할까요? 기죽어가지고 그 형님 앞에 가서 말도 안 했는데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왜?
내가 뭐 큰 소리 쳐가지고 계급으로 눌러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요. 야, 역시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네. 그게 믿음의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가정이에요. 믿음의 가정이라는 것을 만나면은요, 서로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잘했다. 내가 더 잘했어. 근데 나 잘했다 하지 말고, 그래, 네가 잘했다, 잘했다. 내 한 건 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알아요. 다 알기 때문에 그게 사역자의 의무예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를 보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와 또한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구세주 되는 예수님도 왜 발을 씻겨? 발이요, 제일 지저분하잖아요. 흙에 또 밟고 다니고 온 사방 다니고 먼지투성이고, 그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 우리가요, 제가 아주 옛날에 교사할 때 교회 학교에서 제가 발의했어요. 우리 그 어머님, 엄마, 아빠, 학생들 엄마, 아빠 교회로 오시라 해서 발 씻겨주기. 발 씻겨주기. 그랬는데 초등부 했거든요. 초등부 교사를 했으니까 초등부 엄마 아빠들이 다 젊잖아요. 그 교회 와가지고 다 앉으라 그러고 발을 씻었어요. 그 나도 딱 어떤, 내가 어떤 분인지 기억은 못해요. 막 울더라고. 울더라고. 발 씻겨주는데. 얼마나 고마웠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기쁘게 한다는 것, 남을 눈물을 흘리게 하는 것, 때려가지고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행을 베풀면서 그 사람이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게 믿음의 가정을 이끌어가는 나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걸 뭘로요? 다 자선적인 노력을 하는 겁니다. 룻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룻이 이삭을 주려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자의 사이에서 죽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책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룻이요, 과부가 됐어요. 룻이 근데 자기만 과부가 된 게 아니고 시어머니도 과부가 됐네. 과부와 과부를 따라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먹을 게 없으니까 남의 집 농사 짓는데, 농사 짓는데 벼 이삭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줍지를 않았어요. 벼를 베는 중에서만 가져가고 그 이삭이 떨어진다든가 잘못해서 끊어져서 땅에 떨어지면 땅 주인이 주질 않았어요. 왜 안 주었을까요? 그거는 남이 두면 새들도 와서 먹고 또 가난한 자들이 와서 가져가라고. 그게 우리, 우리 풍습에도 그런 게 있어요. 저 까마귀 먹이라고 해가지고 감나무나 뭐 이렇게 나무 있을 때 보면 다 안 따고 끝에 몇 가지 까마귀 밥이라고 놔비둬요. 몇 개를 놔비둬요. 그 짐승. 그 우리의 참 우리 선조들의 그 어떤 신앙심 그런 게 보면은 어 주님이 주신 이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행해야 돼요. 근데 룻이 나와서 주울 때마다 보아스가 뭐라 그랬어요? 야, 그 종들에게 시킨 거예요. 저 우리 밭에서 주워가는 저 여자가 와서 주울 때는 절대 뭐라고 하지 말고 단 사이에, 단 사이에 와서 떨어진 거 주워가도 죽게 하라는 거예요. 죽게 하라는 거예요. 그만큼 자선을 베풀 줄 아는 사람. 베푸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보니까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싸매고 자기 짐승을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보아주니라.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시니. 이거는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죠. 한 사람이 지나가다 강도 만났어요. 쓰러졌어요. 거의 죽을 만치 맞아가지고 돈 다 뺏기고 거지가 됐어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어요. 제사장도 지나가고 레위인도 지나가고 모든 사람이 다 지나갔는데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자기 나귀에 태워서 그 사람을 태워서 주막에 데려다 놓고 치료를 해줘라. 그리고 자기가 돈을, 자기 돈을 준 거예요. 이 사람 누군지 몰라요. 근데 당신이 이 돈을 가지고 치료비가 모자라면 내가 저기 갔다가 여행 갔다 다시 돌아올 때 갚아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한 사람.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자선, 내 자비로 베풀어서. 그러니까 믿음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을 꾸리는 나와 여러분, 누구에게 받을 것 생각하지 말고 내가 나눠주는 거예요. 내가 그렇다고 뭐 빚내가지고 카드 빚내가지고 하지 말고 내가 있는 데서 재능이 있는 사람은 재능으로, 물질이 있는 사람은 물질로, 내가 어떤 기술이 있으면 그 기술로 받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믿음의 가정을 꾸려나가시는 귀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